와우 와우 아 저리가 아우. 그래가지고 그게 십구 금이어가지고 완전 전 세계에서 차단 막 이렇게 된 거임. 완전 빨간색이 떴어요. 빨간색, 노란색 딱지도 아니고 그냥 차단 요렇게. 노래가 너무 야했나봐. 난 몰랐지. 나는 배그 이후로 전 세계 차단 노래만. <laughs> 여러분들 저 배그 하고 싶어도 배그 못해요. 왜 그런 줄 알아요? 오랜만에 배그 하려고 접속했더니 내가 불법 프로그램을 사용했대. 그래가지고 <laughs> 아니 심지어 이, 이 새끼들이 나한테 어, 어떻게 했는지 알아? 불법 프로그램 했다고 백 년을 정지기간을 준 거야. 백 년! 심지어 그래서 내가 전적을 조, 조회해봤다, 내 아이디로. 근데 야 진짜 짜증나는 게 핵, 매크로라도 돌렸으면은 어 일 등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. 일 등도 아니야. 매일 이 번, 이 등만 계속 하다가 심지어 게임도 한 세 판밖에 안 했어. 근데 세 판으로 이 등만 해가지고 그게 걸려서 백 년이나 내가 제재를 받은 거야. 아 개빡쳐. 짜증나네. 조이네 집 강아지 이름이 준수거든요. 제 남동생 이름도 준수고. 근데 진짜 소리가 우렁차요. 우렁차. 막 우렁 아르르 막 아르르 막 와우 와우 소리만 들으면 막 맹견 같잖아요. 요만한 푸들이 아르르 아르르 막 이러고 있어. 진짜 작은데 나를 반기면서 막 아 너무 좋아가지고 막 꼬리를 팍팍팍팍팍 치고 아르 아르 하는데 반가운 마음과 뭐랄까 흥분과 막 그런 것들이 다 섞여서 계속 으르렁거리고 있는 거예요. 그 조그만한 게 점프해서 여기에 막 이렇게 탁탁탁탁 잘 잡고 여기에 탁 앉는다, 내 무릎에. 그러면 나 어 하는데 여기 가는 동안 기운이 느껴져요. 그럼 아르 막 이래. <laughs> 만지지도 못해. 그럼 내가 아 미안해 나 안 만질게. 근데 계속 여기는 있어야 돼. 나랑 뭔가 살은 계속 부딪혀야겠고 엉덩이는 부비적거려야겠는데 만지지는 못해. 이거 봐, 이거 봐. 얼마나 귀여워. 내 무릎에서 이런 천사같이. 어우 귀여워, 귀여워. 너무 기쁘, 너무 이쁘죠? 어? 근데 <laughs> 근데 내가 손을 대려고 하니까 <laughs> 나 쫄았어. 나 봐봐. 귀엽긴 한데 조금 무서운 표정. 내가 있음 가만히 있으면 또 이렇게 가만히 있음. 내가 놀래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여기에 스쳤어. 근데 그래서 내가 아! 아! 이러니까 또 아르르 하다가 응, 응 하면서 여기를 활짝활짝 핥아주는 거임. 또 나를 막 해치려는 마음은 없어. 너무 귀여워서 활짝활짝 해주다가 또 다시 내가 만지려면 아우 막 치아 이렇게 보이는 거 있지. 까우. <laughs> 아니 님들 은수님이 단추 개껌 아사감. 나 그게 개껌인지 몰랐어. 나는 고양이만 키우니까 뼈다귀 모양 있지. 그것만 난 개껌이라고 인식하고 있었던 거임. 근데 단추 집에 갔는데 단추가 막 있다가 갑자기 스틱, 흰색 플라스틱 같은 거를 막, 막 잘근잘근잘근 먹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어, 야 그거 안 돼. 그런 거 먹으면 안 돼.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뺏었단 말이야. 뺐으니까 <laughs> 조이가 아니 해녀님 왜 그거 잘 먹고 있는데 그거 개껌이에요. 애 행복해하면서 왜 뭐 잘근잘근 씹어 먹고 있는데 그거 왜 뺏어요? 이러는 거지. 헐 하면서 그, 그걸 다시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놓았지. 그러니까 다시 이러면서 착착착착착 와가지고 까드드 까드드. 그래서 아 저런 건 다 개껌이구나. <laughs> 전, 전 용구 샴푸로 머리 감았어. <laughs> 아 진짜. 우리 회사에서 야근하고 그러면 저희 집이 너무 머니까 내가 우리 집 데리고 와가지고 재우는 김에 막 야식도 먹고 술도 먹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. 그래서 우리 집에 자주 왔었어. 왔는데 다음날 내가 먼저 씻고 조이 너도 씻어 이러면서 저기 샤워실 안에 펌프 되는 거 샴푸 있으니까 그거 펌프해서 써? 내가 이랬단 말이지. 그런데 하고 나는데 음 막 엄청 개운하다는 듯이 나오는 거예요. 음, 어, 뭐, 샴푸 되게 좋은데요? 머리가, 머리가 찰랑찰랑해요. 막 이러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어, 그래, 응, 샴푸 그거 좋지, 좋지. 막 이러고 있어. 그래서 내가 이제 또 화장실 들어가서 좀 치우려고 문을 할- 딱 해서 들어갔는데, 어? 용구 샴푸 냄새가 가득 나는 거예요. 왜냐면 뜨거운 물로 이렇게 머리를 감으니까 그 향이 있을 거 아니야, 샤워하고 나면. 어? 설마 싶어서 조이, 여기 샴푸 여기 중에서 무슨 색깔 썼어? 그러니까 네, 그거 검은 갈색깔 병이요. 이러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내가 조이 저거는 용구 샴푸라고 하니까 에이! 막 이러는 거야. <laughs> 저거 흰 색깔 케라시스라고 대놓고 써있는데 왜 저거를 하필 썼대? 그러니까 전 맨 앞에 있길래 그냥 그걸 썼죠. 막 이러는 거야. 그러면서 아 어쩐지 어쩐지 머릿결이 너무 좋더라 막 이래. 왜냐면 그게 고양이 샴푸는 샴푸랑 린스 올인원에다가 더 털 결 좋게 하는 뭐 그런 성분이 들어있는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머릿결이 얼마나 찰랑거렸겠어. 그러면서 아 그렇구나 하면서 이제 같이 출근하는데 뒤따라가는 계속 용구 냄새가 <laughs> 계속 나오는 거지. 어. 님들 그거 알아요? 망원동에 가면 저렇게 앵무새 두 마리 데리고 나오시는 그 분이 있거든요? 저번에 조이랑 갔는데 <laughs> 내가 어 앵무새 안녕! 안녕! 이러니까 저리 가! 저리 가! 졸라 말 졸라 잘해. 안녕! 사랑해! 안녕하세요! 목소리도 졸라 크고 <laughs> 저리 가! 이러길래 갔다? 딴 데서 먹고 다시 조이랑 나왔어. 나와가지고 막 지나가는데 갑자기 골목이 떠나가라가 아! 울고 있는 거임 이렇게.
어, 보니까 웬 남자가 친한 척 하려고 걔한테 다가갔더니 그 앵무새가 날개짓 벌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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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아! 졸라 크게. 잘 가. 까꿍. 안녕. 안녕하세요. 안녕. 응. 지금 채팅창에 지금 누가 모바일로 delay가 엄청나게 뒤로 밀린 사람이 한 명 있어.
어. 아, 진짜?
우리끼리 딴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혼자, 혼자서 엉클대도 시즌 투군요. <laughs> 아, 나 저런 delay 채팅창 볼 때 너무 웃겨. 여기 실시간 눌러서 빨간색 불이 들어와야 실시간인 거예요. 아니면 회색 불이면 지금 과거를 보고 계신 거예요. <laughs> 헐, 내가 과거에, 제가 과거에 있었군요. <laughs> 이제서야, 이제서야 알았어. <laughs> 예, 님 과거예요! 과거예요, 과거. 빨리 실시간 눌러, 실시간. 아, 진짜 웃겨. 아, 어, 실시간이 회색이어서 헐레벌떡 왔습니다. 어, 돌아왔어, 돌아왔어. 어, 저 워프에 왔어. 축하드립니다. 드디어 실시간으로 오셨군요. 어. 저리 가.